오늘의 키워드, 빅테크. 구글, 아마존, 애플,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널리 알려진 이 기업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이름만 들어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만한 대형 IT 기업, 바로 빅테크라는 점입니다. 빅테크는 미국 정보기술 산업에서 가장 크고 시장 영향력이 큰 5개 기업, 일명 빅5를 칭하는 말로 처음 사용되었는데요. 최근에는 빅5는 아니지만 넷플릭스, 테슬라, 엔비디아 등의 기업도 빅테크 기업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빅테크는 용어가 탄생한 미국과는 달리 온라인 플랫폼 제공 사업을 핵심으로 하다가 금융시장에 진출한 업체를 지칭하는 말로 주로 쓰입니다. 기존의 온라인 서비스에 더해 송금, 결제, 자산관리 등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카카오, 네이버 등이 국내의 대표적인 빅테크 기업으로 손꼽힙니다. 중국의 빅테크 기업은 BAT로 불리는데 중국 3대 IT 기업인 검색 엔진 바이두, 전자상거래 기업 알리바바, 게임 퍼블리싱으로 출발한 복합 IT 기업 텐센트의 영어 첫머리를 딴 것입니다. 이처럼 IT 기술과 관련하여 일정 규모 이상의 사용자와 매출액을 기록하는 빅테크는 시장에서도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데요. EU는 올해 3월 디지털 시장법 도입에 합의하는 등 빅테크 기업의 독과점을 막는 방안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시장법은 빅테크 기업의 시장 지배력을 억제하고 반경쟁 행위를 규제, 사전 차단하기 위한 법으로 일정 규모 이상의 빅테크 기업을 gatekeeper로 지정해 sideloading 허용, in-app 결제 강제 금지, 자사 우대 금지, 상호 운용성 확보 등의 의무를 이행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독주가 아니라 업계를 선도하며 다 함께 달려나가는 빅테크의 내일을 기대해 봅니다. 새로운 세상으로 향하는 열쇠, 정보기술의 발전을 응원하겠습니다.